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신혼집 비밀번호에 집착을 하던 시모가 며느리에게 참교육을 받게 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댁입니다. 시어머니께서 저희 신혼집 비번을 알려달라는 것을 계기로 그동안 쌓인 것을 터뜨려 버렸습니다. 신랑도 부모님 품에서 벗어나게 된 것 같고요. 결혼 전에는 모르고 있다가 결혼하고 나서 본색을 드러내시는데 정말 아찔할 정도였습니다. 신랑이 다행히 제 편이긴 한데 자기 부모님에게 강력하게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답답한 면이 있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신랑도 우리 둘이 독립된 가정을 이루고 있다는 개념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자리 잡힌 것 같습니다. 결혼 전에 시댁에 갔을 때 저에게 설거지를 시킨다던가 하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결혼 전에 시댁에서 제가 나서서 딱 두 번 설거지 해봤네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 시어머니는 저에게 모든 것을 시키시더라고요. 신혼애와 시댁에서 만나서 식사를 해도 설거지는 항상 저희 몫이었습니다. 몇 번 제가 혼자서 설거지하다가 신랑에게 함께 하자고 해서 함께 설거지를 하게 되었는데 처음 몇 번은 시어머니가 너 혼자 하지 그걸 꼭 남편을 시켜야겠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몇 번 그러시더니 그래도 아랑곳 않고 신랑이 저와 함께 설거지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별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저희가 시댁에 방문했을 때 은근히 제가 시댁 청소도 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전 못한다고 했어요. 이런 일을 며느리가 하는 것이라는 시어머니 면전에 대고 며느리는 이런 일 하려고 결혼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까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대충대충 넘어갔더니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신혼집 비밀번호에 대해서 집착을 하셨습니다. 저희 신혼집은 저와 신랑이 번 돈에 은행이 돈을 보태줘서 장만했습니다. 공동현관 비밀번호는 시어머니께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세대현관 비밀번호는 알려드릴 마음이 없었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기회만 있으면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저희가 휴가를 받아 친정언니가 사는 시골집에 이박 삼일로 놀러갔다 온다고 했더니 저희가 여행을 가 있는 동안 저희 집에 오셔서 환기도 시키고 하신다면서 비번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꼴랑 삼 일 다녀오기를 그러시는지 참 어이가 없었어요.
친정과 시댁 모두 걸어서 갈 정도로 가까워요. 친정집 비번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알아서 열고 들어갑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불만 없고요. 집 비번 바꾸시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시댁 비번은 신랑이 알고 있어서 무슨 일 있을 때 신랑이 자유롭게 드나듭니다. 그렇다고 해도 저는 저희 집 비번을 시댁과는 공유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친정엄마는 저희 집 비번 알고 계세요. 그렇다고 해도 저희 집에 오실 때는 꼭 연락하고 오시고 공동현관부터 벨 누르고 들어오십니다. 신랑과 제가 맞벌이를 해서 가사를 어느 정도 분담해서 하는 것인데 아무래도 제가 주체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저는 저희 엄마가 비번 누르고 저희 집에 와도 무방하다고 생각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무도 없을 때 저희 집에 오시면 이것저것 뒤져보시고 잔소리하실 것 같아서 비번 알려드리기 싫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계속 저희 집 비번에 집착을 하시면서 금덩어리 숨겨놨냐 하셨어요. 신랑은 서로 자기 본가 비밀번호 알고 살지 않냐, 장모님은 우리 집 비밀번호 알고 계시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 집 비번을 시댁에도 알려드리자 했습니다. 저는 싫다고 했는데 신랑은 뭐 그렇게 철벽치고 사냐고 했습니다. 형평성으로만 따지자면 친정엄마가 저희 집 비번을 알고 있기는 하니까 신랑의 말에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신랑에게 그럼 비밀번호 바꾸고 친정엄마에게 알려드리지 않겠다고 했더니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 마음가짐이 양가에 공평하지 못한 것 아니냐고 신랑이 말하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친정엄마에게는 비번을 알려드렸고 시부모님께는 알려드리지 않고 지내온 세월이 있으니 그렇게 따지고 드는 신랑에게 할 말이 없었습니다. 내키지 않았지만 신랑의 주장에 딱히 반론을 제기할 수도 없고 해서 언니네 집에 가기 전에 시부모님에게 저희 집 비번을 알려드렸습니다. 다녀와서 보니 집안 살림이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신랑이 여행 다녀왔다고 시부모님께 연락을 드렸더니 오라고 하셨다 해서 시댁으로 갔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시어머니는 잔소리를 시작하셨어요. 냉장고에 음식이 그렇게 없어서 뭘 먹고 사냐, 무슨 여자가 옷방에 옷이 그렇게 많냐 등등 잔소리를 한참 하시더니 안 되겠다 하시면서 주말마다 시댁에 와서 음식하는 것을 배우라고 하시더군요. 저희 아침은 간단히 먹고 저녁은 밖에서 사 먹는 경우가 많아서 식재료가 냉장고에 많지 않다고 변명 아닌 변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직장인 치고 옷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더니 하여튼 음식하는 것을 배워서 제대로 해서 먹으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더군요.
제가 도대체 왜 이런 잔소리를 듣고 있어야 하는지 이해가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저희 먹는 것도 옷 사는 것도 저희가 알아서 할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이 살면 음식 안 하고 사 먹는 것이 더 싸기도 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신랑도 어머니에게 이렇게 잔소리 하시려고 비번 알려달라 하신 것이냐고 하며 뭐라 뭐라 하더니 장모님은 저희 집 비번 알고 있을 때 반찬 가져다 주거나 할 때만 들락거리신 것인데 엄마는 이렇게 며느리 트집 잡으려고 비번 알려달라 하신 것이냐며 다시 비번 바꾸겠다고 하더군요. 어머님은 내가 아들 집에 가는데 초인종 누르고 들어가는 거 참 정없게 느껴진다면서 서운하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어머님께 그랬어요. 저희 집은 아들 혼자 사는 집이 아니고 저와 같이 사는 집이라고요. 그리고 집안 살림은 내가 주도적으로 하니 우리 집 살림은 내 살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는 가끔 반찬이나 해다 주는 것 뿐인데 신랑을 불러다가 친정엄마가 살림 똑바로 안 한다고 잔소리하면 어머니 괜찮으시겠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니 아무 말씀 못하시고 계시길래 저희는 저희 방식대로 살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어머니께 물어볼 것이니 괜히 이것저것 묻지도 않은 것에 잔소리는 하지 않으셨으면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비번은 다시 바꾸겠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저희 집 비번을 어머님과 공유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는데 나는 친정에 가서 저녁이라도 먹으면 설거지는 하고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 앞으로는 저와 신랑만 설거지를 하게 하지 마시고 시누에게도 설거지를 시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면 내가 기분 나빠서 시댁에 열 번 올 거 한 번만 오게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에 와서 신랑은 어머니가 그렇게 나오실 줄 모르고 비번 가르쳐드리자고 했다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몰랐다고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다고 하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시어머니 앞에서 집장만 하는데 땡전 한 푼 안 보태주셨으면서 왜 이래라 저래라 하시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차마 그렇게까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시면 철저하게 손님으로 대하려고 해요. 저도 시댁에 가면 손님으로 다녀올 생각입니다. 암튼 초보 유부녀라 아직 잘은 모르겠지만 내내 하다가 당하고 억울해하며 사는 며느리는 되지 않으려고요. 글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모두들 건강하세요.
시어머니들은 왜 며느리를 군기 잡으려는 시도를 한 번씩 하는 걸까요? 참 이해가 안 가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